집에 아버지가 없다 보니까 아버지 없는 거를 항상 숨기고 살았던 것 같아요. 좀 부끄럽게 여기고 항상 숨기면서 엄마가 그렇게 교육도 하셨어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이제 급식비를 면제를 해주는데, 그래서 그 신청서 같은 걸 내야 돼요.
네.
그때마다 몰래 내라, 애들 보이지 않게 몰래 내라, 그렇게 이제 많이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 당시에 저는 약간 가난은 좀 부끄러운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집이 굉장히 허름했어요. 주로 살던 곳이 빌라가 아니고 어떤 연립주택에 진짜 쓰러져가는 그런 집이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어렸을 때 되게 힘들어 보였어요.
네.
그래서 저도 약간 일찍 철이 들어가지고, 아, 나는 꼭 성공해야겠다, 그리고 어머니를 좀 행복하게 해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항상 강했어가지고 뭐라고 해도 그냥 다 꿋꿋이 견디면서 컸던 것 같아요.
뭐예요?
이 singing bowl인데 제가 명상할 때마다 쓰는 거예요. 이 소리 자체가 되게 편안함을 가져다주고 안정감을 가져다 주더라고요.
편해지셨나요?
아, 지금은 불편합니다.
뭐야 이건? <laughs> 오늘 담아볼 분은요, 기초생활수급자로 시작을 해서 월 순수익을
1500 정도.
벌고 계시는 대표님을 담아보겠습니다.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이고 마케팅 대행사하고 있는 정다운이라고 합니다.
이게 현재 이번 달 마케팅 건수가 들어온 거죠?
네, 맞습니다. 5월 1일부터 5월 11일까지의 결과예요.
네. 그 순수익이 얼마입니까?
여기 밑에 보시면 400만 원 정도 순수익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이 일은 제가 작년 1월부터 했으니까 한 1년 4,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얼마 안 됐네요?
네네네.
그게 근데 어떻게 1년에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저도 신기해요.
네.
<laughs> 이게 제가 잘나서라기보다는 지금 이 마케팅 대행사 하는 게 특히 크몽으로 어떤 수익 창출을 하는 행위 자체가 지금 먹히는 시기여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놓으신 이유라도 있나요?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 저런 목표를 아침에 외치고 저녁에 외쳐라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저렇게 붙여놨고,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붙여놓고 매일 아침에 보고 저녁에 보고 자기 전에 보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 문구 중에 제가 제일 관심이 가는 게 이 704동이라는 게 704동인 이유가 있나요?
703동에 저희 어머니가 살고 계신데 임대 아파트예요. 제일 로열동이거든요.
네네.
거기에 들어가겠다는 포부를 담은 거죠.
선생님, 근데 아까 앞전에 말씀을 하신 게 제약회사를 다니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제약회사는 월급이 괜찮지 않나요?
예, 맞아요. 그때 당시에 340만 원 정도? 그 세금 다 떼고 직장 다니면서 괜찮은 월급이긴 했어요.
괜찮게 버는 거 아닙니까? 왜 퇴사를 하신 거예요?
아, 제가 퇴사를 한 이유가 사실 처음부터 사업에 대한 생각이 있던 건 아니고요. 회사를 다니다가 어머니가 좀 쓰러지셨어요.
네.
아, 네.
제가 아버지가 2살 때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 저랑 형을 키우셨는데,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좀 미싱일 같은 거를 많이 하시면서 골병이랑 잔병 치레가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2019년 12월에 쓰러지셔가지고 그때부터 의사께서 이제 판단하시길 어머니는 이제 일하면 안 된다 라고 판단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매달 110만 원씩 어머니께 생활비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40만 원에서 고정비로 나가는 게 이제 월세랑 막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고, 거기에 어머니 생활비 110만 원까지 가니까 제가 한 달에 저축할 수 있는 게 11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110만 원으로 지내도 괜찮겠지만 뭔가 제 미래를 생각했을 때 110만 원은 정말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면 어머니 생활비라도 부업으로 벌어보자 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형이랑 동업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 8개월 정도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마케팅 대행사를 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스마트 스토어는 그만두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만 그만두고 그 스토어는 계속 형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 스마트 스토어를 해도 됐는데 왜 마케팅 대행사를 하신 거예요?
일단은 스마트 스토어를 8개월 동안 형이랑 전념해서 하다 보니까 월 100만 원 정도의 순수익이 남았었어요. 그것도 엄청 값진 결과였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온 힘을 다 투입해서 했는데 월 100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때부터 이제 갈증이 생겼던 것 같아요. 뭔가 잘 알면은 잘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면서 스승의 중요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보면서 아, 나도 누가 이끌어주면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너무 아쉽다 했었거든요. 그렇게 있던 중 우연히 컨설팅을 받았는데 마케팅 대행사를 해봐라, 그렇게 사업 구조를 짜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마케팅 대행사를 시작을 했었던 거죠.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이제 마케팅을 진행을 해주셔서 실제로 엄청 성공적으로 되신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아, 그쵸.
그 성공사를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한 것 중에 가장 성공했던 사례라고 보면은 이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여기 뷰탭 1위로 노출된 사례고요. 이거는 인플루언서 탭에 1등이랑 2등으로 노출된 이런 사례입니다. 제 루틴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그러면 이렇게 자다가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나면은 이불을 정리를 합니다. 이불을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환기를 시키고, 그다음에 유튜브로 그 확언 영상이 있어요. 자기 확언 영상.
때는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모든 것이
이런 영상을 틀어놔요. 확언 영상이 나오는 대로 따라 읽습니다. 물을 따르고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거를 계속 하는 겁니다. 확언을 계속 틀어놓고 이거 튼 상태로 그대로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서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진다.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하면서 세수하고 면도하고 양치하고, 양치할 때는 왼손 양치를 하고요.
어려운 시기가 지나가고 날들이
왼손으로 하는 이유라도 있나요?
왼손으로 하면은 우뇌가 활성화된다고 해요. 그래서 우뇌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왼손 양치를 루틴으로 가져가서 하고 있어요.
모든 문제가 물 흐르듯 아주
이것도 처음 듣는다.
그죠?
자연스럽게
네.
<laughs> 그래서 씻고 나오면은 여기 와서 이제 목표들을 읽는 거예요.
네.
저기 써놓은 목표들.
704동.
네, 704동 이거 계속 읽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는데, 명상을 할 때는 이 singing bowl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singing bowl의 소리를 들으면서 명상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한 달에 700 벌 수 있습니까?
700이라는 목표를 잘 담아두기만 한다면은, 무의식에 넣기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소리 자체가 되게 편안함을 가져다주고 안정감을 가져다 주더라고요.
네. 편해지셨나요?
지금은 불편합니다.
뭐야 이건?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의 이제 앞으로의 목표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 목표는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 3개에 대한 각각의 목표를 이루는 거고요. 이번 달까지 월 수익 5천만 원을 만드는 거, 이게 제 목표이고요. 그 다음에 12월까지 현금자산 2억 5천만 원 만드는 거, 그리고 4년 후에 유엔빌리지에 가는 게 제 최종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 목표이십니까?
네, 유엔빌리지가 목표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4년 뒤에 유엔빌리지 한남동에서 뵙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인터뷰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행전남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은
행정남 TV를
행전남TV를
행전남TV
행전남 TV를 행전남 TV를
행전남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시청하고 계십니다.
보고 계십니다.